여러분, 이건 그야말로 전설입니다. 믿을 수 없는 드라마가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펼쳐졌습니다. 어제 현지 시각 뉴욕 메츠와 샌프란시스코 자이언츠의 경기는 단순한 정규 시즌 한 경기가 아니었습니다. 숨막히는 연장 승부, 모두가 지쳐갈 무렵 이정후 선수의 방망이에서 터져나온 끝내기 만루 홈런은 전 미국 야구계를, 아니 전 세계 야구 팬들을 충격과 열광의 도가니에 빠뜨렸습니다. 양팀 선발 투수들은 혼신의 역투를 펼쳤고 타자들은 찬스마다 집중력을 발휘하며 득점을 주고받았습니다. 메츠는 강력한 선발 투수를 앞세워 자이언츠 타선을 꽁꽁 묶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자이언츠 역시 끈질긴 추격으로 점수차를 좁혀나갔습니다. 팽팽한 투수전과 타격전이 어우러지며 경기는 시소게임 양상으로 흘러갔습니다. 9회 말 자이언츠는 동점 상황에서 추가 득점에 실패하며 경기는 연장으로 접어들었습니다. 오라클 파크를 가득 메운 팬들은 이미 3시간이 넘게 이어진 경기에 지쳐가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무도 자리를 뜰 수 없었습니다. 한 점 싸움이 계속되면서 매 이닝, 매 타석이 살얼음판 같았습니다. 10회, 11회. 경기는 좀처럼 끝나지 않았습니다. 선수들의 얼굴에는 피로가 역력했지만 승리에 대한 강한 의지만큼은 변함없었습니다. 지옥 같던 12회 초, 메츠는 자이언츠의 불펜을 공략하며 천금 같은 1점을 추가했습니다. 스코어는 5대4. 자이언츠는 다시 한 점 차 리드를 허용하며 패색이 짙어지는 듯했습니다. 오라클 파크에는 무거운 침묵이 흘렀습니다. 길고 긴 승부 끝에 패배를 받아들여야 하는가 하는 절망감이 팬들의 가슴을 짓눌렀습니다. 하지만 야구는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특히 메이저리그는 예측 불가능한 드라마가 펼쳐지는 곳입니다. 12회 말 자이언츠의 마지막 공격. 선두 타자로 나선 케빈 페들로는 상대 투수의 까다로운 변화구를 잘 참아내며 볼넷으로 출루에 성공했습니다. 이어지는 타이로 에스트라다는 절묘한 번트 안타로 1, 2루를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패트릭 베일리가 침착하게 좌전 안타를 때려내며 만루 찬스를 만들었습니다. 1사 만루. 이 순간 경기장의 분위기는 순식간에 반전되었습니다. 지쳐있던 팬들은 다시 한번 희망의 함성을 터뜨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타석에는 이정후 선수가 들어섰습니다. 그의 등장에 오라클 파크는 거대한 웅성거림으로 가득 찼습니다. 모두의 시선이 그에게 집중되었습니다. 메이저리그 데뷔 시즌, 그는 이미 놀라운 적응력과 실력으로 팬들을 사로잡았습니다.
정교한 타격, 뛰어난 선구안, 그리고 중요한 순간마다 터지는 클러치 능력까지. 그는 이미 자이언츠의 핵심 선수로 자리매김했습니다. 하지만 지금 이 상황은 달랐습니다. 12회 말 1사 만루, 팀은 한 점 뒤지고 있는 상황. 여기서 병살타라도 나오면 경기는 그대로 끝이었습니다. 이 부담감은 상상을 초월했을 것입니다. 상대 투수는 메츠의 마무리 투수, 강력한 구위와 노련함을 자랑하는 베테랑이었습니다. 그는 이정후 선수를 상대로 초구부터 몸쪽 깊숙한 직구를 던져 넣으며 기선을 제압하려 했습니다. 스트라이크. 이어진 2구째는 바깥쪽 높은 코스에 떨어지는 변화구. 이정후 선수는 침착하게 공을 골라냈지만 심판의 손은 또다시 올라갔습니다. 투 스트라이크. 불리한 카운트. 이제는 물러설 곳이 없었습니다. 경기장의 긴장감은 최고조에 달했습니다. 팬들은 숨을 죽이고 이정후 선수의 다음 동작을 지켜봤습니다. 과연 그는 이 엄청난 압박감을 이겨낼 수 있을까? 모두가 의심의 눈초리로 그를 바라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이정후 선수의 눈빛은 흔들림 없었습니다. 그는 투수의 움직임, 공의 궤적을 꿰뚫어 보려는 듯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운명의 3구째, 상대 투수의 실투성 변화구가 한가운데로 들어왔습니다. 마치 슬로모션처럼 느껴지는 순간, 이정후 선수는 망설임 없이 방망이를 휘둘렀습니다. 쨍하는 맑고 경쾌한 금속성 소리가 오라클 파크를 뒤흔들었습니다. 타구는 좌중간을 향해 총알처럼 날아갔고 마치 약속이라도 한 듯 담장을 향해 쭉쭉 뻗어나갔습니다. 좌익수는 타구를 쫓아갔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공은 좌중간 담장을 훌쩍 넘어갔습니다. 끝내기 만루 홈런. 그 순간 오라클 파크는 거대한 폭발음과 함께 지진이 난 듯 흔들렸습니다. 억눌렸던 함성이 하늘을 찔렀고 모든 팬들은 일제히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두 손을 치켜들고 환호했습니다. 자이언츠 더그아웃에서는 모든 선수들이 미친 듯이 뛰쳐나와 홈으로 들어오는 이정후 선수를 향해 달려갔습니다. 선수들은 이정후 선수를 끌어안고 행가래를 치며 승리의 기쁨을 만끽했습니다. 마치 월드시리즈 우승을 확정짓는 장면처럼 뜨겁고 감동적인 순간이었습니다. 이정후 선수는 환호하는 동료들과 차례로 포옹하며 홈플레이트를 밟았습니다. 그의 얼굴에는 극심한 압박감을 이겨낸 안도감과 함께 팀을 승리로 이끌었다는 성취감이 교차했습니다.
그의 눈가에는 잠시 이슬이 맺히는 듯했습니다. 그야말로 한편의 영화와 같은 밤이었습니다. 경기 직후 미국 현지 언론들은 일제히 이정후라는 이름 석자로 도배되었습니다. 스포츠 전문 매체 ESPN은 믿을 수 없는 이정후. 자이언츠 신인, 12회 연장전에서 끝내기 만루 홈런 폭발 이라는 헤드라인을 내걸었습니다. MLB.com은 이정후, 상징적인 만루 홈런으로 자이언츠 역사에 이름을 새기다라며 그의 활약을 극찬했습니다. 경기 해설을 맡았던 전 메이저리거들은 흥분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홈런이 아니다. 이정후가 메이저리그에 자신의 존재감을 확실히 각인시키는 순간이다. 그는 이미 뛰어난 타자였지만 오늘 이 홈런으로 그는 진정한 클러치 히터의 반열에 올랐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이번 끝내기 만루 홈런은 이정후 선수의 메이저리그 성공 시대를 알리는 강력한 신호탄이 될 것입니다. 이미 스프링 캠프와 시즌 초반부터 그의 뛰어난 컨택 능력과 선구안은 메이저리그 스카우트들로부터 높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는 빠른 볼에도 흔들리지 않는 정확한 타격과 까다로운 변화구에도 속지 않는 침착함을 보여주었습니다. 하지만 오늘 밤의 홈런은 그 이상의 의미를 가집니다. 가장 중요한 순간, 가장 극적인 상황에서 팀을 승리로 이끄는 클러치 능력을 증명한 것입니다. 이는 단순한 기술적인 능력을 넘어 강철 같은 멘탈과 승부사 기질을 보여주는 대목입니다. 빅리그에 데뷔한 신인으로서 이처럼 엄청난 압박감을 이겨내고 대형 사고를 친다는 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정후 선수는 이제 메이저리그에서도 손꼽히는 슈퍼스타 반열에 오를 자격을 충분히 갖췄음을 증명했습니다. 그의 이름은 이제 단순히 한국에서 온 특급 타자를 넘어 메이저리그를 대표하는 강타자로 기억될 것입니다. 앞으로 그가 메이저리그 무대에서 어떤 새로운 역사를 써내려갈지, 그리고 얼마나 많은 팬들에게 감동을 선사할지 벌써부터 가슴이 웅장해집니다. 이정후 선수의 놀라운 활약은 계속됩니다. 과연 그의 배트에서 또 어떤 기적 같은 순간들이 펼쳐질까요? 여러분, 그의 경기를 절대 놓치지 마세요. 이정후 선수의 압도적인 활약상과 메이저리그 소식을 가장 빠르게 접하고 싶으시다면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